안녕하세요. 오늘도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시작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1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신앙의 모델입니다. 나오미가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두 자부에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오르바는 고향으로, 룻은 어머니 나오미를 붙쫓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붙쫓다라는 원어의 뜻은 따바크, 동사는 두 개의 물체가 물리적으로 딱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룻은 나오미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어머니 나오미는 신앙에 영향력을 주는 믿음의 선배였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은 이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믿음의 고백은 삶과 연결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아픔과 슬픔만을 가지고 있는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나오미를 통해서 만난 하나님의 사랑이 룻이 이 길을 걸어가게 된 이유입니다. 15절에 보면 나오미는 네 동서는 그의 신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룻은 우상숭배의 자리에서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겠노라고 결단하며 어머니를 따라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른 관점에서 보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아브라함의 결단과 동일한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룻은 다윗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오르는 믿음의 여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기게 합니다. 나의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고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예배할 때, 영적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될 때 우리의 가정도 일터도 놀라운 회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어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복된 하루를 달려가는 귀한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